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압구정 수달입니다. 어, 압구정 근처에 바로 길 건너 맞은편 신사동에 지금 초급매 매물이 나와서 빠르게 정보 전화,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했는데요. 압구정 로데오 알고 계시죠? 네, 로데오 한복판에 로데오 현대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 대략 한 백이십사 대, 사 세대 정도 가량 되는데 여기에 총 높이, 어, 십칠 개 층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팔 층에 위치한 집이 삼십사 평이 현재 십오억에 믿을 수 없는 가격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갭 투자가 가능합니다. 여기는 압구정동이 아니라 신사동이기 때문에 갭 투자가 가능해서 현재 전세가 한 오억 삼천가량 껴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실투자액은 대략 구억, 구억가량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입이 가능하신 상태고요. 이 전세도 내년 시월이면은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돼서 다시 매물로 나오게 돼요. 그러면 현재 시세에 맞춰가지고 전세가를 올리실 수 있고, 그렇게 되면은 내년 시월 이후로는 어, 자기 자본이 한 사억가량만 들어가 있어도 충분히 소유하실 수 있는 삼십사 평의 매우 좋은 가격에 나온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살펴보면요. 이십일 년도 오월 십구일 날, 어, 실거래가가 십오억 이천만 원이었고요. 그러면 현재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작년 오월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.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저렴하게 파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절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집주인 개인 사정상으로 어쩔 수 없이 지금 급하게 매도하시느라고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가격으로 매도하시려고 내놓으신 가격이고요. 옆에 보시면은 칸타빌이라고 해서 아파트가 지금 삼십사 평도 아니고 삼십이 평이 호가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로 매물들이 나와 있는 걸 봐서 상대적으로 이 매물이 얼마나 가격 경쟁력이 있고 좋은, 어, 좋은 매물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